당뇨 전 단계 또는 당뇨로 건강에 고민이 있으신가요? 셀바티 프리미엄 헬스케어 대표 이지연입니다. 30대 이상의 한국인 중 당뇨 전 단계 또는 당뇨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의 수가 1000만 명이 넘었다고 하죠. 겉으로 보기에는 말랐지만 실제로는 마른 비만이거나 당뇨와 같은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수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. 밥을 먹고 난 후 20분에서 30분이 지나면 혈당이 오르게 되어 있는데요. 이러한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렇게 혈당 피크 증상이 자주 또는 오래 지속되는 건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내 몸이 어떤 상태인지는 당화혈색소로 알 수 있는데요. 당화혈색소 수치란 지난 2, 3개월 동안 평균적인 내 혈당의 조절 상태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. 유산소 운동과 저항성 운동은 당화혈색소를 낮춰줄 뿐만 아니라 상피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최대 산소 섭취량을 높이고 지방이 생성되는 것을 감소시켜줄 뿐만 아니라 근력과 유연성을 증가시키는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땀이 많이 나고 숨이 많이 차는 고강도 운동이 당뇨에 좋은 운동일까요? 스탠포드, 하버드와 같은 해외 유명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고강도로 운동을 할 경우 혈당을 급격히 낮추기 때문에 운동 후에 오히려 혈당을 높이는 음식을 찾게 만든다고 합니다. 따라서 당뇨 조절을 원한다면 저강도 또는 중강도의 운동을 해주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 자, 이제 당뇨에 어떤 운동이 좋은지 알았는데요. 막상 하려고 생각해보니 어떻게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죠? 그래서 헬스케어 코치가 필요합니다. 셀바티 헬스케어는 한국운동과학연구협회 그리고 홍정기 교수님과 함께하는 프리미엄 멤버십 센터로 해외 최신 운동과학 연구를 기반으로 주 2회 25분 당뇨 조절 운동 프로그램과 집에서도 혼자 할 수 있는 당뇨 조절 홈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. 당뇨 전 단계 또는 당뇨로 건강에 고민이 있으신가요? 저희 셀바티와 함께하세요.